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9월 15일 오후 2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신퓨처스 보도록 할 텐데 문의들 많이 주셨어요. 지금 더 올라갈 수 있겠냐고. 더 올라갈 수 있을 확률 매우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올랐을 때 사는 게 아니고 단타 노리시는 분들 아니면 바닥에서 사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9월 10일에 알려드렸어요. 9월 10일에 저희 소통방에 올려드렸는데 저가 매수 추천 코인으로 바이낸스 현물 상장 예정 코인이라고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 8.8에서 9.5원 잡아드렸었죠. 이 이후에 어떻게 됐냐 보게 되면 제가 알려드린 후로 320%, 4배가 넘는 폭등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닥에서 잡아야 수익률도 엄청나게 크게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항상 제가 바이낸스 현물 상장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보시게 되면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되어 있죠. 바이낸스 현물 상장 전에 예비로 상장되어 있는 곳이 바이낸스 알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바이낸스 선물 마켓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보게 되면 제가 알려드린 여기에서 저점부터 잡아볼게요. 제가 1500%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아직도 저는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현재 보시게 되면 5일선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241선 위에서 버티고 있는데 계속 캔들이 여기 위에서만 버티고 있으면 다시 한번 큰 반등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TradingView 차트인데 현재 골든 크로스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5일선 위에서 버텨주고 있으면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바이낸스 현물 후보 종목들이 지난주 주말부터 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제가 다 좀부터 잡아드렸어요. 보게 되면 지난주에 바이낸스 현물 상장 후보 코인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 중에 휴머니티 프로토콜이 얼마나 올랐냐면 저점부터 해서 250%가 올랐어요. 3배하고도 50%가 더 올랐습니다. 그런데 휴머니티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가 매수 추천 코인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때 40원이었어요. 진짜 최저가 매수 추천해드린 거죠. 그리고 같은 날 8월 31일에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휴머니티 프로토콜 차트 올려드리면서 저가 매수 추천 종목으로 알려드렸었죠. 완벽했습니다. 그냥 일주일도 안 돼서 3배 넘게 먹여드렸어요. 그리고 펌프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많이 폭등을 했습니다. 저점부터 해서 340% 올랐어요. 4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펌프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8월 22일에 올려드렸죠. 이때 제가 저가 매수 추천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상장 전에 빨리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50원대였습니다. 펌프. 완전히 저가 매수 추천 완벽했죠. 이때 영상 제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이 구간에서 계속 박스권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한번 모아놓고 있으면 크게 폭등할 수 있을 그럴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쵸? 한번 폭등할 수 있을 그럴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죠. 모아놓고 있으면. 그런데 실제로 폭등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무댕 같은 경우에도 바이낸스 현물 상장 후보로 나와있죠. 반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보게 되면 90% 반등이 나왔어요. 제가 이것도 언제 알려드렸냐? 9월 2일에 무댕 조정 끝났습니다. 급등 추천 코인 여기에서 140% 반등 나온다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렸죠. 이 당시에 무댕 180원대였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유튜브 올려드린 9월 2일부터 반등 시작했어요. 저만 따라오면 돈을 못 벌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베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 저점부터 해서 140% 가까이 올랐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8월 28일에 어베일 저가 매수 추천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 어베일 17원이었어요. 지금 어베일 39.4까지 찍었습니다. 이것 또한 저가 매수 추천 후로 등 완벽하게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화제의 코인이죠. 월드코인. 제가 이거 언제부터 잡아드렸냐 보게 되면 9월 3일에 알려드렸어요. 월드코인 업비트 상장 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 월드코인 1200원이었습니다. 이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코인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월드코인 업비트 상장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미리 받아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 전에 저가 매수의 마지막 기회라고 알려드렸죠. 비밀 상장 정보 또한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9월 2일부터 해가지고 150% 넘는 업비트 상장빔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분들은 다 드셨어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바닥에서 폭등 나올 코인들 안전하게 큰 돈 벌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는 거죠. 소통방을 통해서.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고 출발하지 않은 그런 폭등 나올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신퓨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문자 보내기가 껄끄러우신 분들은 밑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단타, 스윙, 장타, 매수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비밀 상장 정보 알려드리고 있죠. 최근에도 관계자들을 통해서 받은 찌라시를 가지고 상장비 엄청나게 많이 먹여드렸습니다. 보게 되면 플록 같은 경우에 비트 상장빔 나왔어요. 얼마나 올랐냐? 160% 상장빔 나왔습니다. 제가 이것 또한 8월 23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에 4배 폭등 간다라고 미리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9월 1일에 플록 업비트 원화 상장 9월 9일에 있습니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세요. 추세선 보면서라고 미리 제가 말씀드렸죠. 차트는 게이트아이오 차트 보세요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 300원에서 350원, 1차 매도가 900원에서 920원, 2차 매도가 1280원에서 1300원 잡아드렸는데 플록 어제 상장했죠. 그리고 945원까지 갔습니다. 1차 목표가 완벽하게 맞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 9월 3일에 레드스톤 차트는 바이낸스 선물 차트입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업비트 원화 상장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540원에서 580원까지 매수 추천드렸고 매도가 1200원 부근 추천드렸었죠. 어떻게 됐죠? 네, 1281원 제가 추천드린 가격대보다는 더 많이 올라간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업비트 상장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었어요. 최근에 8월 27일에 제가 트리하우스 내일 업비트에 기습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 라고 제가 지금 가격에서 매수 추천드립니다라고 알려드렸었어요. 하늘색 추세선 근처까지 상장비 노려보세요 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어떻게 됐죠? 차트 보여드리면서 이 하늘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노려보라고 상장비 알려드렸었습니다. 8월 27일에 제가 드린 정보, 상장 정보와 이 타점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거 얼마나 올랐냐 상장빔으로 보시게 되면 125% 상장빔 2배 넘게 먹여드렸어요. 하루 만에 125% 완벽했습니다. 8월 28일에 트리하우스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어요. 8월 14일에 API3, 8월 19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있다고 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차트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여기까지 한번 또 상장빔 노려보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최저가 매수 제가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5일 뒤에 업비트에 상장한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8월 14일이면 이때였습니다. 이때 알려드려가지고 얼마나 올랐죠? 보게 되면 저가부터 해가지고 완벽하게 타점 맞춰드렸다. 172% 상장빔 먹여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API3 상장하는 모습 업비트에 볼 수가 있었어요. 완벽했습니다. 찌라시 정보. 8월 9일에도 제가 사이버 올려드렸었죠. 8월 12일에 제가 업비트 원화 상장 있다라고 정보 드렸습니다. 찌라시 정보 완벽했어요. 현재는 업비트 BTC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8월 9일에. 8월 9일이면 이때였는데 지금 보게 되면 이때부터 해서 타점도 완벽하게 제가 타점 알려드린 곳보다는 상장빔이 더 나왔습니다. 거의 200%가 올랐다. 하루 만에 3배 폭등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